지 댓글 적어줘. 안 돼? 그럼 좋아요 눌러줘. 그것도 안 돼? 그럼 구독해줘. 장비 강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는 십일 강입니다. 이거 노래를 끄고. 큰형님 어서오세요. 이내로. 아, 어, 기대했다. 음, 일단 일 트. 아, 아, 돈 너무 금방 쓰는 것 같아. 아니, 돈이 너무, 아, 돈이 너무 빨리 달잖아요, 이거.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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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채널충이니깐요. 하, 그. 어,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어, 잠깐만. 천이백만 원 남았어.
등잔 밑이 어두운 법입니다. 악은 언제나
아, 그러고 나 강비 먹어야겠다. 이거 너무, 너무, 이거, 너무 까불었다. 아니, 강비. 어. 구백 남았다. 와, 씨. 사천백만 원. 사천백만 원 걍 날라간 거 실화야? 오천으로 십일이 안 된다고? 아, 왜 그래? 아, 마지막이야, 나 이거. 아, 마지막. 아, 아, 씨. 가자. 아, 마지막! 마지막 try, 마지막 try. 제발. 왜 설렁탕을 사왔는데 먹지를 못하니? 아니, 왜 오천을 준비해왔는데 십일 강을 가지를 못하니? 뭐야!
Doe, a deer, a female deer. Ray, a drop of golden sun. Me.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십일 강이 목표예요, 저. 아니, 십일 강이 목표인데 안 된다고? 아, 감사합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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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넣어주세요. 어! 떴다! 아, 뭐야, 공개 강화가 좀 더 잘 되는 것 같아. 기분 탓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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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이 강? 어, 안 가, 안 가. 어, 어.
Day four.
아! 빵 사고 거스려와. 에드님 어서오세요. 만년. 요즘은 그냥 바르는 정도로만 듣죠. 옛날에는 막, 어, 메탈라인 도 있으셨어요? 어? 찜, 찜비는 아니고 아무튼 기둥빔을 먹었는데 빗자루네? 음, 뭐, 뭐 좀 대단한 거 뜨는 줄 알았네. 빗자루. 떴다가 그렇게 너프. 어! 어머! 어머! 보조장비. 헉, 괜찮아. 아, 보조장비 괜찮아. 아, 보조장비는 괜찮아. 똥 묻었어, 심지어. 내가 세라핌 증폭해주고 싶어하는 거 어떻게 알고 똥을 다 묻혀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포장해서 주는 거지? 아, 너무 좋은데? 아, 쩔었다. 던파가 떠나지 말라고 <laughs> 잠, 이거 발목 잡는 건가 했네. 아, 나 잡는 건가. 오늘도 행복한 던파.
So much later that the old narrator got tired of waiting and they had to hire a new one.
응. 아, 비지엠 겁나 떨린다. 오십 개론 택도 없어? 뭐야? <laughs> 뭐야? 폭탄. 오늘도 행복한 던파. 넌 또 뭐야? 장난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아, 잠시만요. 아, 내가 가진 돈이 얼마 없어가지고 사악한 성수 같은 소리 하지 마, 진짜. <laughs> 사악한 성수는 네 몸에나 뿌리라. 오늘도 행복한 던파. 오늘도 행복한 던파. 무기부터! 무기 갑니다! 갈게요. 뛰어볼게요.
로비에요님 추천 감사합니다.
응?
글핑이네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렇대. 그렇대. 칠.
팔!
따봉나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구! 구! 구까진 갔어. 후. 이거 스트 가면, 스트 가면 대박. 어, 스트 가면 그냥 대박. 성공한다는 사람도 있으라고! 여러분 성공 기원을 해달라고요. 성공 기원을 해주세요. 야! 아, 갑니다. 아, 십증폭 제발 성공하게 해주세요. 제발 성공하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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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아, 십일 증폭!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요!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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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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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축배를 들어라.
아니, 오늘 이렇게 잘 뜨는 나라 이거 띄워야지, 지금. 아, 이것도 한번 더 가봐야죠, 지금. 한, 아, 요거는, <laughs> 요거까지 되면 진짜 레알 대박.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아, 이런, 씨. 갔어. 어! 아, 얘는 안 되래다. 아, <laughs> 얘는, 얘 좀 느낌이 쎄한데?
밝은여우비, 별사탕 자판기, 민영이에오님 추천 감사합니다.
얘 좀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아, 안 뜨니? 안 뜨니? 아, 여기까지는 뜨는구나. 얘 딱 팔까지밖에 안 뜨네, 근데? 어, 대박. 짱, 완전 효녀야. 완전 효녀야, 진짜. 육, 얼마에 간 거야, 그럼 이거? 십일 증폭 가는데 이, 십일 강화 가는 거보다 훨씬 싸게 갔어.